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행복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 행복의 가치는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있어서 가장 소중한 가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All genders, um, is very 대한민국 행복 시대를 열겠다고 공약한 대선 후보가 지금 현직 대통령이 되어 있습니다. A a uh, right 욕심적인 고난과 역경을 딛고 행복을 반드시 본인도 이루고, 그 행복을 국민 모두에게 심어주기 위해서, 그 대선 후보는 그러한 슬로건을 내걸고 국민들에게 표의 심판을 정확하게 받았는데, 국민 모두는 그 사람이 바라는 그 간절한 열망을 모두가 다 지지하고 동의를 해 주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지금 현직 대통령이 되어 있는 겁니다. Benefits, society, promised, um, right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각자 자기가 열심히 노력도 해야 되겠지만 외부로부터 어떤 도움이나 좋은 영향을 받지 않으면, 결국 행복한 삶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행복한 삶은 자기 혼자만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타인과 이웃과 협력하고 화목할 때 진정한 행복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바라고 꿈꾸는 이 행복, 이 행복에 대해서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생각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So in the Bible what we will talk about and we'll learn about with the happiness that God is portraying i n the Bible and aren't we curious about it? 하나님께서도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행복 행복이 어떤 가치가 있고 행복자의 삶은 어떠한 삶인가를 분명하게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일러 주고 계십니다. We l l find out how happiness applies in our lives and what the value true value to it is. 모든 족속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서 이스라엘 족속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선택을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은 자 그들이 바로 행복자입니다. So among all the different tribes, God has chosen and showed His affection to the Israelites, to a particular tribe, and has loved them, and that's why He has chosen them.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다고 해서 그들이 무조건 행복한 자이냐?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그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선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복, 행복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그 행복을 이루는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God wants to give everyone happiness in their lives, but there is a condition. 이스라엘의 행복한 삶을 영위하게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행복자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행복자로 만드는 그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의 말씀을 준행하는 자들 그들이 비로소 행복자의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행복한 삶을 진정으로 원하느냐? 그러면 나이들도 나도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너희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진정으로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진정으로 사랑하면 내가 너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God has promised His people that if you want happiness, if you want to be happy in y o u must do one thing. For me, is to fear, you, oh, fear the Lord and to love the Lord and serve Him with all your heart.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절망에 빠져 있고 낙망에 빠져 있는 죄와 사망에 빠져 있는 그, 미래가 없는, 불쌍한 영혼들에게, 행복한 삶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갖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For, for people who have, are in, u m u m that do not know God, are in t e m p t a t i o n s of the God, and are, they fear God, and, oh, uh, who do not, are, the shadows of death are the ones of, God has, Jesus Christ has come down to this world for those people to give them true happiness. 구원해 주어 사랑해 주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사랑하며 섬기며 믿고 의지할 때 우리에게 비로소 행복자의 삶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행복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반드시 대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시는데 여호와의 칼과 방패의 도움으로 대적들로부터 구원을 받고 날마다 신앙생활 승리하는 자 그들이 진정으로 행복자라는 것입니다. So who, uh, the ones that God has given to have true happiness, um He will deliver us from the, the, our enemies with His sword and with, with His shield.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을 저 여러분 날마다 치르고 있습니다. 이 영적 싸움 가운데 우리만 싸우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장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이 영적 싸움을 진두지휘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승리와 구원을 안겨 주신다는 그러한 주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고 따를 때 비로소 저와 여러분에게 행복자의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And we are still currently continuously fighting in the spiritual battle, and God wants to save us and to rescue us and to protect us. And so, if we believe in that word, we will earn happiness in our lives. 육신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나오는 육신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인 아브람과 다윗을 저와 여러분은 기억합니다. John um, David and Abraham who are written in the genealogy of Jesus Christ and also the descended to Jesus Christ we we know them are uh, which are forefathers. 아브람과 다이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참으로 위대한 조상이요 이스라엘 민족의 영유 나타를 없는 사람들입니다. a b r a h a m and david our um, forefathers have s h o w n us a great example for us, a good role model to us to follow and has become heroes um, t o the israelites. 그들이 행복자의 삶을 살아가는 표상이요 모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They have become a role model for us to, to um, show us the example of how we can live uh, with happiness. 아브라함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고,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행복자의 삶을 살아갔다라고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Not, it was not Abraham's doings or actions, but it was his faith that credited to him as righteousness, and that is why he had lived a happy life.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서 도저히 저지른 수 없는 살인과 간음죄, 율법의 가장 충한 죄를 저질렀던 다윗은 자기의 죄와 허물을 죽게 진실하게 구하며 회개함으로 주님으로부터 오히려 사랑을 받고 칭찬을 받고 용서함을 받음으로 행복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라고 성경의 말씀을 우리에게 경로로 주고 있습니다. David, who had committed uh, one of the worst crimes in the uh, commandments or in the laws of God, which was adultery and murder, he, even though he had committed those severe um, c uh, crimes and sins, he confessed his sins and transgressions to God, and he asked for his forgiveness, and through his repentance, uh, God has truly loved him and shown him uh, mercy, and has, he was forgiven, and that's why he was able to earn happiness in his life. <laughs> 복된 말씀, 복된 소식, 오직 복음을 믿음으로만 말미암아 살겠다고 작정하는 자들, 그들이 비로소 행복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So and live a happy life and... 설령 우리 육신 연약하여 범죄할 때라도 그 불법에 사심을 주실 수 있는 자, 오직 죽게 진정으로 회개하고 죄사의 은혜를 입고 주님 앞에 돌아갈 때 저와 여러분은 행복자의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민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 행복자라는 사실입니다. 행복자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 비결의 말씀, 그 주의 명령과 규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순종하고 지킬 때 저와 여러분은 행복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을 빼앗아가려는 하나님의 원수마귀 그 대적들 그들과의 영적 전쟁에서 주가 날마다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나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그 확신에 가득 찬 믿음을 갖고 살때 여러분은 비로소 행복자의 삶을 계속해서 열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행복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주 예수 광의 학교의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진정한 행복자의 삶을 아직도 죄와 절망, 사망 가운데 방황하는 저 불쌍한 영혼들에게, 반드시 우리의 삶을 저들에게 공급해줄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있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Uh, um, 기도하시겠습니다.